오늘은 다 어디 가셨나 보네. 어? <laughs> 또 이쪽으로 옮기셨네? 나비야. 아니. 아버지 오셨네?
어찌
그냥 왔어요. 이거 엊그제 그릇 가져온 것 좀 갖고 오고.
뭐?
아니요, 저 식혜 싸준 거. 어디 갔대요?
엄마?
네.
엄마 해고 아니 갔네.
또 회관이 또 가서 쫓아가 있나, 얘는. <laughs> 한번 가봐야 되거든.
야, 임마.
예, 그냥 그랬어요. 야, 오빠 어디 갔어? <laughs> 아이고.
카피하고 그냥.
이거 또 뒹굴뒹굴? 얘는 아무나 보고 뒹굴뒹굴 하나. <laughs> 예용. 하찌야, 이리 와봐. 야. 더 주래? 응. <laughs> 저기 할아버지 가봐. 할아버지. 할아버지 쏟아줘야 돼. <laughs> 아이고.
금방 오네. 이거 몇 개 안 붙구나.
네, 몇 개 안 들었어요. <laughs> 예, 그냥 다 쏟아줘야 돼.
해. 아, 아, 아.
할아버지 손 누르려고. 그래도 안 무네. 잘 받아먹네, 역시.
천천히 잘 깨물어 먹여야지. 그냥 꿀떡 삼키고 꿀떡 삼키고 못 갈려 이제.
여기 할아버지 손에 손 깨물으라고 있네. 다 먹었다. 아이고 참 좋.
응, 차 또 붙어서.
아이고. 저기 고양이 한 마리 보이는데 저거 씨, 맞네. 나비. <laughs> 나비야, 나비야, 거기 또 할머니 거기 있어? 할머니 거기 있어? <laughs> 또 거기 와 있어? 응, 나비야? 어, 할머니 기다려. <laughs> 언제부터 기다리고 있었냐? 응? 뭐 집에 없으면 여기 와 있구만, 할머니 쫓아서. 너 참 웃기는 녀석이다. 또 망을. <laughs> 아이고. 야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아이고, 얘 봐.
왔다 이게?
<laughs> 여기서 앉아서 이러고 있어요.
네.
참 웃겨 죽겠네, 그냥. <laughs> 할머니 보니까 야옹야옹 거려.
아이고, 나비 거기 앉았대. 열어놔. 깜빡 열어.
아이고, 동네 아저씨 안녕하세요.
주변에 여자가
<laughs> 아이고.
나비야. 아이고, 우리 나비가. 여동생 어디 있어?
여동생은 집에 있대요.
정말 갖고만 어디 있어?
갔다. 아이고.
나비야.
커피를 이렇게 해서 주려는 마시게?
응.
차도 어떻게 이야?
원래 두 분밖에 안 계세요?
응.
네, 뭐 그냥 왔어요, 저는.
너 혼자 왔니?
예.
애들 갔다 오냐?
예, 애들은 다 갔어요.
응, 나비야.
<laughs> 원래 할아버지도 오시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알았어요.
예.
물 잘 오셨냐?
자. 예.
물 창고가시 아주. 나비야. 아이고, 야, 좀 딱 거기 있다고 와서 앉았었구만.
네.
아이고, 아이고,
아, 열쇠를 안 가져왔네.
<laughs>
참말로. 아이고. 나비야. 아이고, 이뻐 죽겠어. <laughs> 나비야.
아이고.
여동생은 어디 있어? 응? 가자, 가자. 얼른 와, 가. 집에 가자. 응, 얼른 와. <laughs>
자. 혹시나 하고 와봤더니 여기서 지키고 있네. 없어가지고 보니까요.
<laughs> 나비야. 응, 얼른 가자. 에이, 가, 얼른 가. 에. <laughs> 가.
네. 빨리 와. 자.
가자.
가자. 나비야. 이리 와. 먹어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가자. 엄마, 엄마. 네, 이뻐 죽겠다. 왜? 야, 이리 와봐. 안아줄게, 안아줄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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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 어떻게 묵히는가 몰라.
가자. 그냥.
이놈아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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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이고, 잘 가나, 아이고, 잘 가나. 아무나.
죽은 놈도 아까 저기로
이리 와서 집에 갔대요.
아이.
여동상 어디 갔어? 이 동상, 여동상.
아니, 알아듣는 것처럼 쳐다보네.
쳐다보면, 기 안 오면 꼭 뒤돌아다 봐. 에이, 나오네, 그냥. 아이고, 쟤 뭐 먹어서 배가 저렇게 생겼다니?
몰라?
야, 약작이 부장됐네.
배 좀 봐.
뭐 먹었나 모르겠네.
아이고. 밥 주는 너 혼자 다 먹었구나. 나비.
집에 와서.
응.
에휴.
나비야. <laughs>
예.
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우리 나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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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또 밥 줄 줄 알고.
또?
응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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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예.
장난이야? 나비.
에이.
야, 야.
저 할아버지한테는 문제 싸태.
예?
예.
째까나?
예.
잘 따라요, 할아버지.
예. 저거 한 봉다리 꺼내서 줬는데.
또?
또 줬어?
아니, 내가 갖고서나 아까 가면 얻어 먹었잖아.
네, 그거 가끔 줘요. 줘.
나비야. 아니, 저거 깔아준 게, 담요 깔아준 게 다 막 이렇게 긁어서 다 모아놔.
담요를?
응.
저 거기는 안 깔고 그냥
그냥 들어가는 게 좋은가 봐.
저기 큰 거 박스요?
속이. 응.
또 왜 거기다가 갖다 놓으셨대? 저쪽이 어떻게
춥다고. 그때 이렇게 다 발톱으로 긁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 깔아줬어.
어떻게 해요?
이거 깔아줬더니 싫다.
네, 네. 또 그 차 쪽에다가
이거 속이다.
예,
그래서 또 내놨어. 내놓고서 나 이거 박스 오려서 깔아줬어.
예, 오려서 <laughs> 그 가봐 할머.
이리 와, 나비 이리 와.
네, 가봐.
나비야, 이리 와.
들어가, 이리 와봐. 왜? <laughs> 나비가 여기 들어가. 아이고, 왜 이렇게 막 컸디야. 들어가. 아, 쏙 들어가지.
들어가네.
나 뭐 깔으면 안 들어가. 이리 와, 너도. 나비야.
저런데.
<laughs> 저 소리가.
그래서 차가워가지고 막 번득번득해요.
저 비춰봐, 속이. 속이 받쳐봐. 무슨 있나?
에이구.
나비야.
아, 숨어서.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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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네. 아이고, 잡혔네. 아이고, 잡혔어.
누가 또 양? 예, 제가? <laughs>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아이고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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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
아이고. 아, 옮겨줄 뻔했네.
저기 쟤는 고개만 왔다 갔다.
예. <laughs>
이리 와. 저거 봐. 저 눈 짝하고 저거.
들어가봐요. 저도 본다고.
나비야.
할머니랑 장난치고.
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세상에 막 갈빗대가 막 쑥 나오게 해갖고 와서 오래 갔어, 얘.
이제 여기죠?
고생하고.
여기 어떻겠는데?
응, 숨 있어.
숨이 안 잡히네? 저 잡혔던 것 같은데.
이제 나섰어.
예, 그러니까.
다 이제 털, 딱지 다 떨어지고.
예. 다쳐가지고.
에휴.
그거,
너는 무엇을 이렇게 많이 먹었다니? 나비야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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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세상에. 나비야. 응, 야.
말은,
이뻐 죽겠어. 나비야. 응. 나비야. 대답하는 거야? 이제 발 줘봐. 발. 발. 응?
긁어달라고.
응, 또 그릉그릉. 금방. 이리 내려와.
그럼. 예.
나비야. 코 닦아. 응, 할머니가 코 닦아줄게. 응.
에이구.
가만히 있어. 닦아줘도. 됐어.
이제 마식하지 마. 여기서 자. 응. 마식하지 마. 응. 여기 들어가 봐. 이리 와. 이리 와. 봤지? 둘이 싸우는 거 봐.
네.
하나, 둘, 셋. <laughs> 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, 이제 발로 눌러 못 먹게.
눌러.
가만히를 안 있어.
아이고, 강정해, 이건. 아이고, 생긴 좀 보자. 우리 나비는 이뻐. <laughs> 나비야, 이리 봐. 또 장난하려고. 쟤.
네, 셌어요.
여기, 차 밑에.
예.
나비야. 이거 먹으려면 괜찮은 게.
갈게요.
그래요, 조심해.
네. 네.
빠이빠이.